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어, 정원에 안개 낀 모습이 너무나 운치있고 너무 멋있어서 거실에서 이렇게 바깥을 바라보고 있다가 아, 또 제가 로마에 영원히 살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또 영상으로 남겨보자 싶어서 <laughs> 또 영-, 급하게 또 영상을 찍어봅니다. 어, 아이들, 손자들 방학이고 또 한국에서 사이가 들어오고 해서 십 일 동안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또 식물 키우는 사람들은 여행 갈 때 걱정이 많이 됩니다. <laughs> 겨울이라 어, 다행히 이 아이들이 물을 많이 필요로 안 하기 때문에 걱정은 덜했고 또 작년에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고 어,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더니 아주 이상이 없고 너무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엔젤 카랑코에입니다. 작년에 꽃잎에 떨어진 거 한 줄기를 갖다 꽂아놨는데 계속 줄기가 길어지는 바람에 잘라서 옆에 꽂고 꽂고 했더니 이렇게 화분이 두 개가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이제 꽃까지 피워주려고 이렇게 꽃봉오리가 이제, 어, 필 듯 말 듯 하고 있네요. 아주 신기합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이 아이는. 꽃은 주황색입니다. 장미베고니아 물꽂이 하고 있는데 뿌리가 엄청 길어서 이제 흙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아, 너무 좋아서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이렇게 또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저희가 없는 동안에, 어, 여기 이탈리아에 계시는 분이 누가 선물로 이걸 현관 앞에 놔두고 가셨더라고요. 네, 이 식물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적어가지고 아, 물이 고팠는지 잎사귀는 다 떨어지고, 어, 이렇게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다 하고 이렇게 베란다에 물 듬뿍 주고 키우고 있습니다. 너무 화려하고 이쁘죠? 클라멘들은 다 저면관수 해놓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튼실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고요. 이 아이들도 베고니아, 뭐 비올라, 어, 아메리칸 블루 이런 아이들도 끄떡없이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로마는 겨울이 약간 우기기 때문에 간간히 비가 내리고 이런 습도가 좀 있어서 그런지, 어, 이 아이들이 자라는데 아무 이상 없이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유리 호프스는 워낙 물을 좋아해서 이 아이도 저면관수해요.
작년에 꽃을 정말 적게 피더니 올해는 엄청나게 피워줍니다. 계속 쉴 새 없이 피워주네요. 시클라멘. 얘는 버베나입니다. 일 년 내내 꽃이 떨어지는 날이 없어요. 데모루가 꽃이 피고 있고요. 버베나는 정말 키워볼 만하네요. 화분 개체수도 많이 늘려서, 어, 선물도 하고 했는데 일 년 내에, 정말 일 년 내에 꽃을 달고 있습니다. 삽목도 잘 되고요. 휘무지 하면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안젤로니아 꽃이 지금 다 떨어졌네요. 하얀 색깔 아이비, 안타나, 파트필럼, 일일초도 어, 모주는 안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혹시나 을까봐 안에 키우고 몇 개는 밖에 있는데 놔둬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봉오리도 이렇게 생기고 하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아부틸론이 워낙에 물을 좋아해서 제가 큰 잎을 다 따주고 갔습니다. 따, 따내고 물을 듬뿍 주고 밑에 저면으로 해놓고 갔더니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 잎이 너무 크고 무성해서 다 따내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뾰족뾰족 옆에서 이제 새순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물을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어, 얘가 또 혹시나 물 고파서 말라 죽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큰 잎을 다 따고 갔습니다. 배풍등 가지치기를 많이 했는데 이게 가지 끝에서 꽃이 오거든요. 줄기 끝에서 꽃이 오기 때문에 완전 강전지를 했는데 지금 줄기가 엄청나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줄기 끝마다 꽃이 다 와 있는데 작년에는 어, 이러다가 영하 삼 도 내려가니까 꽃이 다 말라서 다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아직까지는 이상 없고 이렇게 꽃들을 다 물고 있습니다. 계속 꽃이 피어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얘도 삽목이 잘 되고요. 아주 여린 가지 말고 약간 두꺼운 가지를 물꽂이를 해놨다가 한 일주일 정도 물꽂이 해놨다가 흙에 심으니까 금방 뿌리가 내리고 어, 삽목이 잘 됩니다. 너무 여린 가지는 잘 안 되고요. 조금 두꺼운 가지를 삽목하면 잘 됩니다. 저희 집에 있는 아이는 하얀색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키울 때는 보라색. 요즘 노란색 꽃이 어째 이리 이쁜지 모르겠어요. 너무 예뻐요. 입니다. 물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삽목도 잘 되는데 아, 요즘은 안 합니다. <laughs> 처음에 많이 했거든요. 아주 베란다가 환합니다. 너무 멋있지 않으세요? 정말 운치 있고 좋아요. 제가 한국 돌아가면 이 그림이 너무 그리울 것 같아서 영상 이렇게 봅니다. 올리브나무고 유카, 캄파눌라 해를 많이 본 아이는 이렇게 단풍이 들고요. 해를 많이 못 본 아이들은 초록색으로 있습니다. 꽃이 한 송이만 피어 있고요. 제작 베고니아 어, 삽목을 화분을 세 개를 만들어 놨는데 성공했습니다. 처음에 물꽂이를 좀 했다가 어느 정도 되고 나서 어, 흙에 또 심으니까 잘 자라고 그러더라고요. 네이시아도 제가 혹시나 올까봐 안에 넣어놨고 갔더니 웃 자랐어요. 다 말랐고요. 제작 베고니아 모주입니다. 또 올 봄에 또 얼마나 예쁜 꽃들 피울지. 이 아이도 배풍등 제가 삽목했습니다. 줄기가 너무 길게 뻗어나와서 긴 거는 다 자르고 짧은 가지 하나 남겨놨더니 보고요. 다 있고 시클라멘 씨를 뿌렸더니 아, 너무 귀엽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근도 보이고요. 구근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아주 애기입니다. 대왕 시클라멘.
씨를 뿌렸더니 이렇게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염자, 제가 너무 방전지를 너무 많이 해서 <laughs> 디바 노란 색깔 몇 달째 지금 이렇게 피워주고 있네요. 이쁩니다. 선로즈, 지금은 꽃이 없지만 선로즈 키우기 정말 쉽고요. 어, 물 관리하기 쉽고 저희 집에 큰 것도 있고 선로즈가 한 열 개 정도 됩니다. 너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카랑코에 가성비 좋고 꽃 오래가고 삽목 잘 되고 이 아이들도 씨를 넣어놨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목대도 제법 굵어지고요. 저는 씨를 뿌려서 이렇게 키워본 건 처음이라 너무 신기합니다. 좀 나눠주고 싶은데 <laughs> 어, 줄 사람이 없네요. 어, 제라늄을 화분 흙 위에 얹어놔고 간 아이들은 이렇게 <laughs> 밑으로 뿌리가 났어요. 꽃대도 많이 물고 있고요. 이 아이도 뿌리가 났네요. 밑으로 뿌리가 나왔습니다. 제가 혹시나 물이 고플까봐 이렇게 해놨더니 뿌리가 밑으로 나왔네요. 감자. 음, 제가, 제가 좋아하는 풍경 보면서 오늘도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